안녕 친구들, 작은 슥슥이에요. 뚜뚜뚜뚜뚜뚜뚜뚜 라라라라라라. 우리 친구들, 자, 오, 누군지 아나요? 어? 아, 나는 토토로야. 자, 우리 애니메이션의 주인공 토토로를 오늘 한번 짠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토로는 피카츄처럼 친칠라라는 쥐 같은 동물이 있어요. 자, 그 동물을 모델로 해서 만들어진 상상의 동물이라고 하죠. 이 토토로가 일본 애니메이션인데 너무 귀여워서 짠! 이렇게 같이 종이접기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들어서 이렇게 딱 세워둘 수 있어요. 오, 너무 귀여워. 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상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원래 색상은 약간 회색빛 나는 건데 연보라도 너무 예뻐요. 자, 그리고 한번 접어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옆에 딱 세워놓고, 자, 너희들은 구경해. 네. 자, 먼저 연회색, 자, 검정색 뒤에는 회색, 연회색 색종이 한 장, 그리고 이렇게 이목구비 얼굴을 만들어줄 수 있는 볼펜이나 검정색 사인펜, 그리고 붙여줄 수 있는 종이를 붙여줘야 되니까 풀, 그리고 여분의 이런 하얀색 종이가 필요해요, 친구들. 이렇게 한번 준비해 볼까요? 아, 그리고 잘라줘야 되니까 가위 있어야겠죠? 한번 준비해 주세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색종이를 뒤집어서 이렇게 가로로 반을 접지 말고 친구들, 반을 이렇게 딱 일단은 반을 접어서 위쪽과 아래쪽 요 3분의 1 정도만 위쪽 아래쪽, 여기 totoro 얼굴 부분이에요. 이렇게 접어주고 펴세요. 짠. 자, 그리고 요 위쪽에서 요렇게 끝에 모서리까지 뾰족하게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여기 끝부분 잡고, 자, 그 다음에 요 끝부분 이렇게 뾰족하게 맞춰줘요. 먼저 맞춰주고 잡고 당겨서 이렇게 잘 맞춰서 이렇게 살살 쓱쓱쓱. 자, 됐어요. 자, 펼쳐주고, 자, 요쪽 편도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돌려서 해볼게요. 끝부분을 먼저 뾰족하게 해주고 요 끝부분도 맞춰줘야 되니까, 자, 이렇게 끝부분을 잡으면서 이렇게 돌리면서 여기 끝에 맞춰줘요. 이렇게 맞추고 주고 얘를 이렇게 쓱쓱쓱. 짠, 됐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더 뾰족하게 접어줄게요.
자, 됐어요. 자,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졌나요? 자, 이렇게 됐죠, 친구들? 자, 이번에는 다시 반을 반을 접어줘요. 자, 돌려서 접어볼게요. 여기 또 이렇게 반을 접을게요. 자, 다시 뾰족하게 쏙. 요번에 접는 건 좀 쉬워요, 친구들. 쓱쓱. 자, 왼쪽 편도 끝부분을 뾰족하게 해서 쓱쓱쓱 접었어요. 자, 여기까지 했죠, 친구들. 자, 이번에는 여기 표시선을 만들어 줄 건데 이쪽에 그대로 대각선으로 다 자접지 말고 친구들 일단 접어서 누르지 마요. 여기 이 부분 있죠? 여기 끝부분 선이 보여요. 이 부분을 살짝 눌러줘요. 그리고 펴줘요. 그러면 X 모양이 생겼을 거예요. 그쵸? 자, 반대쪽도 이렇게 하고 대각선으로 이렇게 하고 요 끝부분 여기 표시선 있어요. 요 부분을 이렇게 하고 펼치면 짠! 두 개의 X가 양쪽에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요 X선 가운데 점을 중심으로 요렇게 접어줄 거예요. X선 이쪽에 표시를 하고 먼저 이렇게 접어볼게요. 가운데 맞죠? 가운데. 이게 가운데 잘 안 오더라고, 친구들. 이렇게 한번 접고, 네. 요쪽 부분도 이렇게 해서 가운데를 딱 맞춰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고 맞춰서 이렇게 쓱쓱쓱 접어줘요. 자, 짠. 자, 이렇게 X 가운데 점에 맞춰서 접었습니다. 접었죠? 자, 돌릴게요. 자, 돌려서 그대로 표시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이렇게 잡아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를 펴는 거예요. 위로. 위로, 이 부분을 위로 펴서, 자, 이 뾰족하게 만들고 이 부분을 그대로 눕혀줘요. 자, 이렇게. 짠. 자, 그리고 한 번 더 접어줘요. 자, 토토로의 귀 하나 완성. 자, 왼쪽 편. 여기도 첫 번째 접어주고요. 자, 헷갈린다고요? 자, 요 부분을, 여기 끝부분을 손톱으로 누르면서 이렇게 위로 올려줘요. 그리고 여기를 끝부분을 뾰족하게 먼저 각을 잡아주고 그대로 눕혀줍니다. 눕혀주고, 자, 그대로 여기 눕혀서 쓱쓱 접어주고 한 번 더 이렇게 뒤로 돌려서 눕혀줘요. 짠! 앞에서 볼까요? 아, 귀여운 귀가 완성됐습니다. 뚜두두두두. 자, 여기까지 다 됐나요, 친구들? 자, 그러면 돌려서 이쪽 편. 자, 여기를 이렇게 반대쪽을 가운데 선이 보이나요, 친구들? 가운데 표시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반을 접어서 가운데로 모아접기를 해줘요.
자, 천천히 한번 따라와 보세요. 자, 왼쪽도 똑같이 이렇게 올려서 가운데로 접어줍니다. 짠, 짠, 짠. 접었죠? 자, 이제 뒤집어 볼게요. 뿅! 앞에랑 똑같이 또 가운데로 다시 모아서 접어주세요. 자, 가운데 선에 맞춰서 자, 쓱쓱쓱. 자, 왼쪽도 이렇게 가운데 선에 맞춰서 쓱쓱쓱 접어줘요. 짠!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있나요, 친구들? 자, 뒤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얘들을 앞으로 이렇게 펼쳐줄 거예요. 짠! 자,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줄까요, 친구들? 자, 작은 슥슥이와 속도가 똑같이 왔는 친구들 있을까요? 그런 친구들은 좋아요 클릭 클릭! 감사합니다. 댓글도 달아주세요. 자, 이제 거진 여기까지 다 왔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자, 이번에는 여기 있죠, 여기 친구들. 요 가운데 선이 있어요. 여기를 가운데 선 여기 끝나는 부분, 여기 만나는 점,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만나는 요 부분에 얘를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살짝만 뿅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접어주고, 왼쪽도 똑같이 여기 표시까지 돼 있는 곳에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짠. 자, 그리고 안쪽으로 얘를 다시 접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줘요. 안쪽으로 자, 접어서 가운데로 모아줘요. 짠, 이렇게. 자, 그리고 얘를 위로 싹 접어주는데 최대한 당기면 이렇게 되죠. 많이 당기지 말고 여기서 조금 아랫부분까지 요렇게. 자, 요렇게 끝까지 당기면 요 정도 돼요. 근데 한 0.7 정도는 아래로 그냥 이렇게 내려서 요 정도로 접어주세요. 접고 왼쪽 편에 이렇게 한번 꾹 눌러서 이렇게 표시선 만들어주고요. 요 오른쪽 편에도 손톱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꾹 눌러서 표시선을 만들어줘요. 이렇게. 자, 그리고 얘를 꼬리 부분을 이렇게 해서 꾹 눌러줍니다. 꾹꾹. 꼬리가 됐어요. 자, 그리고 이 부분 있죠? 그대로 아래로 내려줄 거예요. 이 부분을 그대로 아래로 내려주세요. 자, 이쪽도 그대로 아래로 내려주세요. 자, 이렇게 내려주고 여기를 접어주면서 내려줍니다. 이쪽도 접어주면서 내려줘요. 자, 이렇게.
발 부분인데 조금 작게 접혔는데, 자, 요거를 위쪽으로 조금 더 올려봐요, 친구들. 위쪽으로 조금만 더 올리고 왼쪽 한번 접고 오른쪽 한번 접고 다시 가운데 꼬리를 내주면, 자, 꼬리를 내주고 다시 접어볼게요. 그럼 다리가 조금 더 나올 거예요, 아마. 자, 위쪽으로 조금 더 올려주면 요 다리 부분이 조금 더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짠! 이렇게 조금 더 나왔죠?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 이 부분 아까 조금 많이 내렸는데 조금 위로 올려주고, 여기 접는 부분을 위로 조금 올려주고, 이렇게 해서 다리 부분을 조금 나오도록 보여주고, 자, 그리고 여기다 이제 풀을 바를 거예요, 친구들. 풀을 발라서 얘가 조금 더 이렇게 딱 보이도록 할 거예요. 자, 풀 나와라, 뿅! 유! 자, 풀로 먼저 꼬리 부분과 요 밑에 부분을 여기를 먼저 붙여주고요. 요쪽 다리 부분 나오도록 양쪽에 여기 붙여서 꾹꾹꾹 눌러주면, 자, 끝납니다. 아니, 무슨 소리죠? 에에에 하던데. 그쵸, 친구들? 무슨 소리인가요? 맞춰보세요. 짠! 자, 세워지는 totoro 인형이 이제 몸체가 완성됐어요, 친구들. 자, 이번에는 뚱뚱한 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분 종이 아까 챙겨놨죠? 가위랑 여분 종이로 대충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오리는 거예요, 친구들. 자, 처음에 감이 없죠? 자, 이 정도로 여기 한번 이렇게 대고 사이즈를 맞추면 돼요, 친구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요 밑에 아랫부분도 약간 동그랗게 잘라주고 이쪽도 약간 동그랗게 잘라주면 더 귀여운 배 모양이 완성됩니다. 자, 짠! 이것 봐. 귀엽죠? 자, 이렇게 하고요. 자, 배를 한번 먼저 붙여줄게요. 자, 뒤쪽은 빨강이네요. 이렇게 하고요. 배를 슝. 자, 먼저 붙여줬어요. 자, 그리고 사인펜으로 이제 눈을 붙여줄 거예요. 여기다가 점을 두 개를 찍어요, 친구들. 점을 찍고 말린 다음 점 테두리를 살짝 오려줍니다. 돌려가면서. 여기가 조금 우리 친구들 힘들어하는 코스일 수도 있겠네요. 얼굴, 눈이 좀 작다 보니까 이렇게 오리는 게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같이 옆에서 같이 도와주는 부모님이 계시면 같이 좀 도와주면 더 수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위쪽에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배 위쪽으로 하나. 자, 눈은 몇 개죠, 친구들?
눈은 두 개. 두 개를 붙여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완성해 주는 거예요. 돌돌돌돌돌 돌돌돌돌돌. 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슝. 자, 내 눈 붙여줘. 짜잔. 두 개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번엔 종이랑 자르는 건 이제 완성됐어요. 자, 여기에 눕혀 놓고요. 꼬리를 살짝 옆으로 이렇게 제끼고 옆으로 이렇게 해서 눕혀요. 눕히고 코를 그려줘요. 자, 역삼각형으로 약간 납작하게 이렇게 코를 그려주고요. 입도 그려줄까요? 입은 오, 놀란 입. 띵띵띵 띵띵띵. 자, 수염. 자, 털이 배에도 이렇게 있죠? 이렇게. 애니메이션에 보면 4개, 하나, 둘, 셋, 넷, 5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똑같이 해줬고요. 자, 그리고 옆쪽. 자, 조금 이렇게 흔들면서 말려줘요, 친구들. 아, 어지러워. 자, 이렇게 해주고, 요 부분에 이제 손을 만들어 줄 건데, 약간 이렇게, 요렇게 되도록 위쪽에서부터 이렇게 쓱쓱 해주고, 요 끝부분 한 번 더 밖으로 나오도록 접어주면 손이 완성되겠죠, 친구들. 자, 뒤에 살짝 보이나요, 손? 이쪽도 살짝만 보이도록 작게 접어줄게요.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밖으로 접어. 이렇게. 짠. 어어, 안녕 얘들아. 나는 토토로라고 해. 자, 우리가 애니메이션에서 볼 수 있는 귀여운 동물이죠. 자, 끝에 좀 잘라줬어요. 짠! 귀여운 totoro 인형이 완성됐습니다.
안녕.
빠방. 어? 이게 무슨 소리죠? 뒤에서 안녕 그러네요.
안녕.
어잉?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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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귀여운 totoro 인형 만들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totoro 인형 모두 완성했나요? 작은 슥슥이 따라서 천천히 만든 친구들은 분명히 성공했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성공한 친구들 좋아요 클릭 클릭 많이 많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I love you. 자, 오늘은 귀여운 totoro 인형을 만들어 봤어요. 유튜브에서도 구독, 알림 많이 신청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또 재밌는 영상으로 우리 친구들을 만날게요. 안녕! 예쁘게 접으세요.